양쪽 엄지 넣어주시고요. 한 움큼 잡으세요. 엉덩이 너비. 자, 까치발에서 heel out. 엉덩이 한쪽 엉덩이, 한쪽 엉덩이 쏙 집어 넣으실게요.
네.
그렇죠. 자, 뒤쪽에 해먹을 잡아서 뒤쪽 끝자락을 한번 찾아보실까요?
네.
자, 양손으로 잡아서 머리까지 쏙 넣고 두 다리까지 들어갈게요. 머리까지 쏙 넣고.
와, 진짜 해먹 같아요.
편하시죠?
네, 캠핑 온 것 같아요.
마지막에는 항상 쉬시면서 이 동작으로 애벌레 자세.
릴렉스.
그렇죠.
와.
이제 동작을 한번 배워볼게요.
네.
자, 고개를 바깥쪽으로 살짝 빼보실까요? 고개를 살짝 떨어뜨려 주시고요.
재밌다. 한 10분만 자고 하면 안 될까요? <laughs> 너무 편안하다.
끝나고 주무세요. <laughs> 자, 양팔을 뻗어서 이렇게 손바닥이 거울 쪽 보게 안으로 안으로 잡아보실게요. 자, 이제 양쪽 발등을 쭉 끌어서 천장 쪽으로 가져가 볼까요? 천장 쪽, 그렇죠. 발끝은 가능하면 포인 상태로 해주시고 너무 당기지는 마실게요.
아, 이렇게요?
자, 배에 힘을 주시고요.
아, 이렇게. 네.
자, 제가 살짝 누르면서 엉덩이 자연스럽게 올릴게요. 그렇죠. 발등 포인, 그렇죠.
이게 뭐야?
이렇게 조금 더.
<laughs> 이게 뭐야?
자, 몸통에 힘.
<laughs>
자, 지금 자세는 쟁기 자세세요.
쟁기요?
쟁기처럼 만든다고 해서 쟁기 자세인데 승모가 살짝 눌리는 느낌 드시죠?
아, 네. 네.
자, 복부 힘을 주시고요.
네.
자, 숨을 세 번 쉬실 때 배를 약간 쥐어짜듯이 꽉 힘을 주세요.
아, 네.
하나, 수축, 복부, 후, 둘, 후. 자, 이제 가보실게요. 자, 시선은 바닥 쪽 바라보시면서 천천히 복부 힘주면서 펼치듯이 골반을 바닥으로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엉덩이 조금 더 내리세요.
우와. 네.
잘했어요. 조금 더 골반 더 내려볼게요.
우와, 우와.
오케이. 자, 고개 살짝 들어주세요. 복부 힘주고 그대로 엉덩이 위로. 오케이. 넘기면서 제자리. 자, 머리 쏙 집어넣고 잠깐 쉴게요.
우와. 네, 잠깐 10분이었으면 좋겠다.
네.
와, 재밌다. 이게 너무 재밌어요.